마산 경제를 어떻게 살릴 거냐에 있어서 결국은 수출 자유지역이라든지 보안공단이 잘 돼야 됩니다. 근데 마산 수출 자유지역은 오십 년 전에 해가지고 지금 뭐 우리 청년들이 거기 취직하러 가면 오래 붙어 있고 싶은 회사가 없습니다. 얼른 딴 데 가고 싶지. 그럼 청년이 하죠. 그러면 기업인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그 땅을 우리가 빌려서 쓰고 있는데 거기에 내가 뭐 몇십억, 몇백억 투자해서 새로 공장을 어찌 짓겠습니까? 그러면은 이 땅을 분양을 해달라는 거죠. 지금 그 땅이 전부 국가 땅이거든요. 임대료만 조금 내고 쓰고 있는 거예요. 분양을 해주면 내 땅이 되니 그러면 거기다가 새로운 투자를 해서 새 공장도 짓고 새로 할 수 있지 않느냐, 좋은 공장을. 그래서 이제 그 법을 우리 의원실에서 꼭 만듭니다. 공청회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. 그렇게 그 유세할 때 제가 그 얘기를 크게 했어요. 그렇게 해서 어, 새로 좋은 공장들이 지어지고 우리 젊은 청년들이 아, 이 공장에 내가 평생 다니면서 어, 내 인생을 걸어도 될 수 있겠구나. 어, 뭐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애기도 놓고 집도 사고 내가 이 회사에 다니면 내 인생을 보장받을 수 있게 그런 느낌이 들어야 그 회사를 다니지. 그렇게 가능하도록 한번 해보겠다는 약속을 시민들한테 했습니다.